생각의 과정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생각하는 방법을 발전시킬 수 있는지 고민해 본 적이 있는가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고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생각은 누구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생각, 효과적인 문제 해결 방법, 최선의 결정 등은 사실 연습과 훈련의 결과물입니다. 그저 가만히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손아귀에 쥐어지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연습과 훈련을 반복해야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은 입력, 기억하는 처리, 인출의 과정을 거쳐 실행됩니다. 입력, 즉 생각의 첫 단계는 정보를 입력하는, 즉 머릿속에 집어넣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기억해둬야 할 것은 좋은 생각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정보는 정확한 관찰을 바탕으로 하는 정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정확한 관찰에 기초한 정보가 갖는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문제와 무관하거나 부정확한 정보가 입력되었는데 올바른 해결 방안이 도출될 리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처리는 입력 단계에서 올바른 정보를 입력했다 해도 기억하는 처리 단계에서 아무 편향, 편향 없이 해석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인간은 정보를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본인의 경험과 기억에 기초하여 그것을 해석하여 기억하기 때문에 축적한 경험이 해석의 과정에서 오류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만의 축적된 생각의 지름길인 휴리스틱이 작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생각의 지름길은 인간의 진화 과정에서 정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빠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지름길은 때로 엉뚱한 길로 인도하기도 합니다. 효율성 추구의 부작용은 문제 해결의 올바른 판단과 결정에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편향이 없는 정보의 처리가 중요합니다. 인출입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도 아무리 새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행동에 옮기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생각 그 자체가 아니라 능동적인 행동 전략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놀라운 업적을 창출한 사람을 치켜세우는 말입니다. 그들의 업적 과정을 분석해보면 엄청난 양의 실패한 아이디어들이 있고 그 실패를 기반으로 꾸준하게 노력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각의 차별화를 위해서는 입력, 기억과 처리, 인출을 통해 내가 제대로 생각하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확인과 점검을 하고 놓친 부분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며 수정해 나가는 활동을 해야 합니다. 또한 생각을 꺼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생각을 행동으로 옮길 때 더 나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생각하고 행동하는 습관을 만듭시다.